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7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오늘 말씀 역대상 16장에서 보겠습니다. 역대상 16장 1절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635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진 장막 가운데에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이스라엘 무리 중 남녀를 막론하고 각 사람에게 떡 한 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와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라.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궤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아삽은 우두머리요 그 다음은 스가랴와 여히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맛디디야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오베데돔과 여히엘이라. 비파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제금을 힘있게 치고 제사장 브나야와 야하시엘은 항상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사역을 마친 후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존 밀러의 한다라는 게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느 봄날 점심시간에 찾은 소박한 레스토랑에서 겪은 일이었습니다. 마침 많은 사람으로 말미암아 겨우 한 자리를 찾아 앉았는데 몇 분쯤 지나 한 젊은 종업원이 빈 접시와 그릇, 쟁반을 들고 주방으로 바삐 걸어가다가 힐끗 쳐다보았습니다. 가던 걸음을 돌려 다가와 주문하셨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아니요, 아직이요. 샐러드와 롤케이크 3개만 주세요. 네, 곧 가져다 드리지요. 음료수는 뭘로 하실래요? 코카콜라 라이트요. 죄송합니다만 저희 가게에는 펩시밖에 없는데 괜찮으신가요? 아니요, 그럼 됐어요. 그냥 얼음물에 레몬 한 조각만 띄워주세요. 네, 곧 가져다 드릴게요. 젊은 종업원은 금방 시야에서 벗어나 총총히 주방으로 사라졌습니다. 잠시 후 주문한 음식을 가져왔고 레몬을 띄운 얼음물도 나왔습니다. 고맙다고 말하자 젊은 종업원은 가벼운 미소를 짓더니 서둘러 또 다른 테이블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괜히 마음이 흡족해져서 맛있게 음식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얼마쯤 지났을까? 갑자기 옆에 누가 선 듯해서 고개를 들어보니 그 종업원이 손에 음료수 캔 하나를 들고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들고 있던 음료수는 냉장고에서 지금 막 꺼낸 듯 표면에 서리가 껴 있었습니다. 종업원이 들고 있었던 것은 코카콜라 라이트였습니다. 오, 고마워요. 천만에요. 그러면서 따뜻한 미소를 짓고 음료수 캔을 넘겨주더니 또 다른 테이블의 사람들을 시중들기 위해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고맙기도 하고 참 남다른 친구네 하면서 종업원의 서비스를 생각했습니다. 그는 마침 시선이 마주치자 손을 들어 그 종업원을 불렀습니다. 저기 잠깐만요. 아까는 코카콜라가 없다고 하지 않았던가요? 네, 맞습니다, 손님. 그런데 이건 어디서 난 건가요? 길모퉁이에 있는 가게에 가서 제가 사온 것입니다. 그는 순간 깜짝 놀라 물었습니다. 돈은 누가 내고요? 제가 1달러 냈습니다, 손님. 식사를 마친 후 그는 종업원에게 후한 팁을 남기고 떠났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축복은 우연히 어떤 행운에 의하여 굴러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법궤를 옮기기 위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까? 실제로 다윗성까지 성공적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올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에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하나님의 법궤를 드디어 예루살렘 성으로 옮겨왔습니다. 그리고는 어디에 두었습니까? 하나님의 법궤를 위하여 다윗이 준비해 놓았던 장막 가운데 위치시켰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시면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베드에돔의 집을 나오면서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는 6걸음을 걸은 후에 어떻게 했습니까? 아무 이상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는 숫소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예배드린 것이 며칠이 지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날 당일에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오베드에돔의 집에서 아주 성대하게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성까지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오는 동안에 찬양대의 찬양과 오케스트라의 연주가 쉬지 않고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다윗성으로 무사히 옮겨놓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의 법궤를 무사히 옮겨놓으면 모든 것이 마무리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다는 거지요.
하지만 다윗은 무사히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놓은 것으로 만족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법궤가 다윗이 준비해 놓았던 장막 가운데 옮겨진 것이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다윗에게 있어서 법궤를 옮기는 일보다도 더 중요했던 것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어야 한다는 거지요. 사역을 잘 진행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사역을 하는 동안에 그리고 사역을 마친 후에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가운데 있는가를 점검해 보는 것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예배를 통해서 번제와 화목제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다윗이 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2절과 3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이스라엘 무리 중 남녀를 막론하고 각 사람에게 떡 한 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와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라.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는 사역을 다 마친 후에 어떻게 했습니까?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다윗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들을 축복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요, 사역 중심이 아니라 관계 중심이었음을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를 들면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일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만 보면 전력을 다해서 달려갑니다. 하지만 바나바는 관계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보다는 관계가 우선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마가 요한을 데리고 2차 전도 여행을 갈 거냐 말 거냐를 가지고 사도 바울과 대판 싸우고는 조카 마가 요한을 데리고 자기 고향인 구브로로 전도 여행을 떠나지 않았습니까? 바나바와 비슷한 성향을 가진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법궤를 옮기는 사역이 마쳐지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린 후에 어떻게 했습니까? 백성을 축복했다는 거지요. 그 이후에 무엇을 했습니까? 그 자리에 참여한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떡 한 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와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냥 갑자기 어디서 생겨났겠습니까? 지금처럼 마트가 가까우면 얼마든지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었겠지만 다윗 시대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이것도 역시 다윗의 준비 안에 포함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역이 마쳐진 후에 어떻게 할 것인가? 얼마나 참여할 것인가? 이런 것들까지 다윗은 모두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사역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 안에서 올바른 관계라는 거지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올바른 관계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나감과 동시에 사람과도 좋은 관계를 맺어나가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사람과의 좋은 관계를 맺어나가는 축복이 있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것은 우리 자녀손들을 위해서 지혜와 명철을 주시라고, 만남의 축복을 주시라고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